안녕하세요. 히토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또 저희 엠씨를 맡게 돼주셔가지고
네. 아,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네.
이번 하는 프로그램이 덕통사고잖아요.
네.
본인한테 약간 좀 덕후적인 면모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좀 먼 세계인 것 같아요. 덕후라고 하면.
음,
딱히 꽂히는 게 없어서 뭔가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요.
음, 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빠질 만한 취미 같은 거를 찾고 싶은 생각.
음. 아니면 세이마이네임 멤버 중에는 혹시 뭐 덕후 같은 분이 있으신가요?
아, 그 준이랑 메이 친구가 계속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어요.
오.
언니도 제발 봐주시면 안 돼요 하는데 공감을 못해서.
음. 아,
혹시 T세요?
<laughs>
토미님 덕력을 좀 측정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오, 네.
빵점 나오면 어떡하죠?
아, 안 되는데? 그러면 엠씨 못하는 거 아니겠죠?
점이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한번 화이팅 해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히토미. 오, 재밌다 이거. 동명고사를 지르기 전 각오 한마디. 빵점 피해하기 화이팅! 애니 영역? 원납을 기주톱이 뭐죠?
약간 앞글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명한 애니메이션의 앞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원은 알죠. 이거는 모르면 뭐 안 되죠. 일본 사람인데 뭐. 원, 나. 오, 이것도 되는데? 불,
되게 유명한 일본 애니메이션.
블랙, 아! 제 엄마가 너무 좋아했었던 블랙잭크. 귀?
本当？
귀? 와, 저 일본 사람인데 왜 모르지? 이거는 모르면 뭐 안 되죠. 일본 사람인데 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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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쭈. 안 되겠다. 모르겠어요. 숨스? 숨이 스? 아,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럼 디귿은?
디귿. 미공포. 어, 미공개 포토. 감다살. 감정적으로 다 생각하고 살기.
오!
오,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닌 것 같은데? 어? 맵 카메라를 보고 햄스터 포즈를 따라하시오. 아, 이거 연돈 팬사 때 이런 거 많은데. <laughs> 너 생각 중.
이것만 맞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봐요. <laughs> 화면을 보고 벽나 무릎을 영어로 차례대로 말하시오. 오, 이거 나, 아, 아이, 무릎, 오아이니, 어, 오아이니. 오, 눈, 코, 입만 보고 누군지 맞춰보시오.
삼십 초로 하겠습니다.
오, 너무 긴데? 아, 너무, 너무 짧은데? 아, 뭔가 근데 좀 익숙한 것 같은데? 음, 재준 피디님 보이는 것 같아요. 눈이 재준 피디님인 것 같아요. 다음. 어! 어, 이것도 아이브 장원영인 것 같아요.
음. 오.
아이브 장원영. 다음 인물은 무슨 덕후일까요? 시즌 원 때 엠씨 하셨던 히나 선배님이잖아요. 이거는 바로바로 코스프레 덕후. 자, 다음 인물은 무슨 덕후일까요? 거기 덕후.
오. 확실히 저희 모니터링을
네, 맞아요. 모니터링 하고 왔습니다.
일 화랑 십 화만 보신 거 아니죠?
에이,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다 잘 보고 왔습니다. 어? 끝났나 봐요. 아, 좀 자신 없는데. 반 이상은 갔네요. 가능성 좀 있다.
음.
아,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는 덕후다.
십 년 동안 활동해왔지만 아직 성장기입니다.
아, 오.
음.
어. <laughs> 유튜브 엠씨를 맡게 된 것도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고 그래도 하고 싶었던 일이라서 너무 설레, 설레기도 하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뭔가 저도 뭔가에 빠져서 덕후가 될 수 있도록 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일 화 때는 또 게스트를 약간 아주 어마어마한 분을 모셨거든요.
어. 아, 진짜요? 아, 일 화부터 게스트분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덕후가 나와야
아이고.
도규분 나와주세요.
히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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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김재중입니다. 반갑습니다.